예, 오늘 허초 남한강변에 나와 있습니다. 돌이 많지요. 돌밭에 와 있어. 돌밭에. 그냥 할 일 없어서 오늘은 산에 안 가고, 예, 남한강변에 와 있습니다. 너무 좋죠. 예. 여기 돌 좋아하신 분들은 수석이요. 수석 좋아하신 분들은 이거 돌밭이 엄청나게 좋아 보이죠. 근데 별로 <laughs> 저 수석꾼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그 뭐랄까 문양이랄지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좀 문인화를 했기 때문에 <laughs> 어, 꽃이랄지 그런 것을 조금 찾아낼 수 있거든요. 근데 별게 없어요. 얼마나 와서 사람들이 여기서 살았는지. 여기가 남한강변이라면 아시겠죠? 돌꾼들이 얼마나 많이 온지 모릅니다. 하도 여기 <laughs> 많이 와서 이제 없으니까 돌꾼이라고 <laughs> 나 혼자, 나는 돌꾼이 아니죠. 예, 이렇게 어제 눈 속에서 산행하고 나서 피곤하기도 해서 안 나올 수는 없고 <laughs> 경의 중앙선 타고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. 너무 좋죠. 저기 칠읍산도 제가 보이고요. 이야, 너무 좋지요. 근데 본론으로 들어가세요. 내 눈에 멋진 돌을 하나 주, 뭐 발견했어요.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요. 발에 뚝뚝 걸리는 것처럼. 여기 보이신가요? 뭐처럼 보여요? 아주 오석은 아닌데 그래도 어, 대충 검정돌이고 좋은 돌이죠. <laughs> 씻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비 맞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대로 내가 모래 위에다가 살짝 올려놨어요. 뭔지 잘 모르시겠어요? 제가 보기에는 이거 장닭같이 보여요. 암닭으로 봐도 닭, 닭으로 보여. 닭으로 보여. 십이간지 중에 닭띠 좋은 게 또 나타났네. 근데 지금 그 닭 있는 데가요, 몸체처럼 <laughs> 오백 원짜리 동전처럼요 위로 도토로마이 나와 있어요. 머리 붙어서 <laughs> 꼬리 부분, 날개 그런 데가 다 괜찮아 보이죠? 하얗게 전체가 다 되어 있는 거 아니라 <laughs> 이렇게 다른 색하고 섞여 가지고 하니까는 닭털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대로 괜찮죠? <laughs> 또 세워놓고 보면은 뭐 달리 보이기도 한데 저는 십이간지를 주로 주워봤기 때문에, 예, 십이간지 중에 닭띠 제일 좋은 거 주웠어요. 죽기도. 근데 또 하나 추가하게 됐네요. 멋있죠? <laughs> 이야, 예, 남한강 자락에서 물소리도 들으면서 좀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너무 좋아요. 돌밭이 막 엄청 넓은 것 같죠? 그렇지 않아요. <laughs> 별로요, 별로. 근데 이걸 주웠다니까요. 발견한 거지. 주, 주, 주웠다고 하기보다는. 괜찮잖아요? 이거 홍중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. <laughs> 전문가이기 때문에. 아, 이게 양각으로 도토루만이 위로 올라올 수 있다는 게 그 다행이네. 멋있어요. 네, 좋죠.